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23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폐쇄국가 북한에서도요, 챗GPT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SOXL에 투자하는 이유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들고 왔는데요. 상상도 못했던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바로 북한에서 챗GPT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이 포착됐다라는 뉴스입니다. 폐쇄적인 국가 북한에서 미국의 오픈 AI의 챗GPT라니 혹시 믿겨지시나요? 저도 처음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그리고 이게 우리 투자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질지 오늘 영상을 속 시원하게 한번 영상 속에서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IC 반도체 지수를 추종한 3배 레버리지 ETF SOXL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와 연결해서 100% 한번 이해시켜 드리도록 노력해 볼 테니까요. 한번 보시죠. 자, 그럼 먼저 오늘 긴급 속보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북한의 대외 선전 매체죠. 조선의 소리가 지난 21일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자신들을 AI 부문의 실력가 집단이라고 칭하고 김일성 종합대학교 인공지능기술 연구소를 소개했는데요. 여기서 공개된 연구자료에 GPT-4 실내 해가지고 글짓기라는 문구가 포착됐다고 합니다. 자료 내용을 자세히 제가 한번 봤는데 영어로 챗GPT 사용법을 설명하는 내용이었더라고요. 챗GPT에 원하는 문장 입력하면 답변이 나오는 기능을 소개하고 있는 거고, 사진 자료까지 공개되면서 이제 북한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챗GPT를 연구 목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셈인데요. 여기가 이제 김일성 종합대학 정문입니다. 김일성 종합대학은 북한의 4년제 종합대학이고요. 북한 3대 명문대학으로 이름이 높다고 하네요. 아무튼 더욱 놀라운 건 이런 김일성 종합대학의 한철진 박사의 인터뷰인데요. 조선의 소리에 따르면 한 박사는 선진 기술을 깊이 있게 습득할 수 있는 묘리와 그것을 우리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다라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폐쇄적인 북한에서 선진 기술 습득이라니 정말 의외죠. 그것도 미국의 대표적인 AI 기술인 챗GPT를 통해서 말입니다. 말도 안 나오네요. 이 인터뷰를 통해 북한 엘리트 과학자들이 챗GPT를 단순히 접해보는 수준을 넘어서 깊이 있게 연구하고 심지어 자신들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단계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점을 엿볼 수 있습니다. 물론 북한 매체의 주장만으로 모든 걸 단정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사진 자료와 인터뷰 내용을 좀 봤는데 이것을 종합해 볼 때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챗GPT를 활용하고 있다는 건 거의 확실해 보이고요. 더욱 흥미로운 건 북한이 챗GPT와 경쟁 관계에 있는 중국 AI죠. 딥시크에 대해 언급했다는 점입니다. 조총련 기관지 조선신보는 지난 7일 딥시크 관련 기사를 냈다고 하네요. 여기서 국제사회가 중국 딥시크의 정보 유출 우려 때문에 접속을 차단하려는 움직임을 소개하면서 묘하게 딥시크를 옹호하는 듯한 뉘앙스를 풍겼다고 하네요. 조선신보는 서방 언론들이 중국 정부의 정보가 유출될 위험성이 있다며 중국산 AI 부정적인 딱지를 붙이고 있다고 주장했고, 최첨단 반도체를 사용하지 않고도 저비용으로 미국 기업 오픈 AI 제품 챗GPT에 필적하는 AI라고 딥시크를 어떻게 보면 치켜 세운 거죠. 이게 딥시크인데요. 특히 챗GPT는 폐쇄형이죠. 그 반면에 딥시크는 오픈 소스에 기반한 개방형이라는 점을 강조했다고 하고, 오픈 소스를 쓰면 개발 비용을 줄일 수 있고 무엇보다 세계적인 이제 범위 개발자 공동체에서 기술 혁신이 가속화될 것이라며 딥시크가 챗GPT보다 우위에 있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딥시크의 성공은 중국의 승리라기보다는 미국의 패배를 의미한다며 제재와 봉쇄로는 기술적 우위를 유지할 수 없다. 이런 다소 도발적인 멘트까지 덧붙였다고 하니까요. 아이러니하죠. 정리해보면 북한은 겉으로는 딥시크를 옹호하고 미국의 제재와 봉쇄 정책을 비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실제로는 미국의 챗GPT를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적극적으로 연구하고 있다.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북한조차도 챗GPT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활용하지 않을 수 없다는 반증 아닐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저는 떠오르는데요. 왜 폐쇄적인 북한조차 챗GPT를 사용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리고 이 해당 뉴스가 우리 투자자들에게 주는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하나하나씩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왜 북한은 챗GPT를 사용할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답은 간단한 것 같습니다. AI 기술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이기 때문에 북한 또한 사용하는 거죠. 국가 체제, 이념 상관없이 AI 기술은 이미 사회 전반에 깊숙이 침투하고 있고, 만약에 이 기술을 따라가지 못하잖아요. 그럼 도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한 겁니다. 북한 역시 AI 기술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AI 기술을 습득하고 활용하려고 이제 노력할 수밖에 없는 거죠.
챗GPT는 현존하는 최고의 대화형 AI 중 하나고 북한 엘리트 과학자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연구 대상일 겁니다. 두 번째 질문, 해당 뉴스가 우리 투자에 주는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어떤 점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북한조차, 폐쇄적인 북한조차 챗GPT를 사용한다는 사실을 보면서 와, 진짜 AI 기술의 파급력이 상상 그 이상이구나. AI 시대 이미 현실이라는 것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준 겁니다. 그리고 AI 시대의 핵심은 바로 세 글자, 반도체입니다. 챗GPT를 비롯한 모든 AI 기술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연산해야 하는데요. 이때 필요한 게 바로 뭘까요? 고성능 반도체가 되겠죠. AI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고성능 반도체 또한 발전할 겁니다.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수요가요. 특히 챗GPT 같은 생성형 AI는 기존 AI보다 훨씬 더 많은 연산 능력을 요구하고 결국은 챗GPT의 확산과 발전은 바로 같은 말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 이게 같은 말이라고 저는 생각되어지네요. 그래서 반도체 산업의 성장은 엄청나게 성장할 것 같습니다. 수혜는 당연히 반도체 기업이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반도체 기업에 투자해야 할까요? 저는 주저없이 SOXL에 그냥 투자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것은 아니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SOXL 한번 볼까요? IC 반도체 지수를 3배로 추정한 레버리지가 바로 SOXL입니다. 반도체 지수가 1% 상승하면 SOXL은 3배, 3% 상승하고요. 반대로 1% 하락하면 3배인 3% 하락하는 게 SOXL이다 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는데, SOXL 차트를 들고 와봤습니다. 월봉 차트인데 2022년 1월 1일 엄청 꼭지를 찍고 엄청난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웬걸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지지하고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돌파하고 나 이제 상승할 거야 해서 진짜 상승을 하죠. 그리고 다시 올라갔다가 안 좋은 음봉이 딱 들어서면서 뚜껑을 따버렸죠. 그래서 조정이 어디까지 될까? 지금도 의문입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조정. 저는 3개, 5개, 7개 이렇게 한 세트를 보거든요. 그래서 7개 한 세트가 조정이 끝났으니 결국은 1월 지나서 2월에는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다시 돌려 세웠는데 아직 좀 남았죠, 2월이. 그래서 양봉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면 3월, 4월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여기서 음봉으로 만약에 다시 변화가 있다. 그럼 여기 120 월선은 꼭 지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로, 만약 지지 못하면 어디로 하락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RSI 봤을 때는 그렇게 하락하지 않아 보이고요. 과열된 구간도 아니고요.
이런 부분 잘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버리지 ETF는 결과적으로 이제 변동성이 크죠. 그래서 단기적인 투자에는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북한까지 챗GPT를 쓰는 이런 AI 시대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반도체 산업은 어떻게 될까요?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요? 그래서 전 투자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물론 투자는 항상 신중해야 되겠죠. 돌다리도 우리 탕탕탕 이제 치면서 건너잖아요. 두들겨 보면서 무너질까 무너질까 이러면서요. SOXL 투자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만 동시에 높은 위험도 감수해야 되는 게 숙명입니다. 반드시 투자 전에 충분히 공부하셔야 되고요. 자신의 투자 성향, 레버리지가 맞는지 꼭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목표에 맞게 투자 결정을 내리셔야 합니다. 하지만 AI 시대의 성장 가능성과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믿는다면 SOXL은 매력적인 투자 옵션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투자하고 있는 거고요. 오늘 영상에서요, 북한의 챗GPT 활용 소식을 통해 AI의 도래와 반도체 산업의 성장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봤고요. 제 관점으로 SOXL 투자 이유도 심층 분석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AI 기술은 앞으로 더욱더 빠르게 발전할 거고요. 우리 삶과 투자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저는 SOXL 투자하고 있습니다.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고 미래에 예측하는 투자만이 결국 성공적인 투자를 가능하게 한다는 점, 앞으로 유익한 경제 뉴스, 알찬 투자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뵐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투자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항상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을 때 돌다리도 탕탕탕 두들겨보며 건너듯이 신중하게 진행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